안녕하세요. 오늘은 검은별의 상위 아이템인 군왕 무기를 제작해 보겠습니다. 예, 캐릭터 전이를 푸신 다음에 가모스의 심장 또는 카란다의 심장을 추출합니다.
필요한 게 있으면 말하게. 망치.
예, 다음으로 이제 심연의 우물을 통해서 아침의 나라로 이동해 주세요.
어, 군왕 무기는 현재로서는 판매가 불가능한 것 같고요. 거래소 등-, 등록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건 신중히 좀 진행을 하시고요. 고드아이드 무기는 교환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검은 별로 교환을 하셔서 이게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진행은 캐릭터는 우사로 진행을 하였고요. 그 우사의 주 무기와 스칼라의 주 무기를 넣어서 군왕의 무기로 교환을 하였습니다.
시대를 잇는 자여, 그대에게 이 신물을 내리노니 빛은 만물을 비추며 세상을 밝히지. 허나 빛이 있는 곳엔 어둠이 따르는 법. 하이, 이 무기로 티끌 같은 어둠마저 사리더라.
네, 제작한 군왕 각성 무기에 가모스의 심장 또는 카란다의 심장을 개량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아이템 전이를 해서 캐릭터 전이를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